자, 중심각이 이분의 파이고 반지름이 얼마? 십이래, 십. 반지름이 뭐야? 일이었으면 좋겠는데 십이었다고. 그 다음에 거꾸로 여기서 이렇게 가네요. 가는데 요 속도가 얼마라고? 이로 간대. 이 초. 초당 이 간대. 세타가 육분의 파일 때 y좌표의 순간 변화를 구하라. 그럼 y좌표의 변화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일단 그거 전에 각의 일단 y좌표 표현 한번 하고 할까? y좌표는 어떻게 돼요? 반지름이 십이니까 P의 y좌표는 십. 그 다음 뭐야? 이 점의 y좌표는 요 각에 대한 y니까 sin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잖아. 됐나요? 요 각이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의 sin 값이잖아. 그럼 얘를 계산하면 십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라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 사인 세타 d 세타 dt 구하래. 일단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t 자리에 뭘, 세타 자리에 육분의 파이를 넣으라고 하니까 이제 우리 계산한 결과는 뭐야? 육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d 세타 dt를 구하면 돼. 일부러 거꾸로 한번 구해봤다고. d 세타 dt 구하는데 자 봐요. 각에 대한 변화예요. 요거는 뭐야? 길이에 대한 변화라고. 길이와 각의 관계가 요게 반지름이 일이라면 세타의 변화율이 길이의 변화율과 같지. 왜냐면 길이가 각이니까. 반지름이 일인 원에서. 근데 반지름이 일이 아니니까 얘를 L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L의 변화율이 뭔데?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L은 R 세타니까 얘가 시각에 대한 함수, 시각에 대한 함수니까 미분하면 디엘 디티는 십 d 세타 디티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얼마니까? 이니까. 그래서 d 세타 디티는 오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 값을 어디에 넣으면 돼? 여기에 오분의 일을 대입하면 된다. 그래서 결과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은 y좌표가 밑으로 떨어지고 있다지. 초당 일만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은 이 길이하고 각의 변화율이 같을 때가 뭐야? 반지름의 길이가 일일 때야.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 아닐 때는 L은 R 세타로 해서 표현해야죠. 그래서 이런 거 왜 물리인가?
부피, 아, 이제 뭐야. 구심력은 원심력? 원심 구심력은 엠알 오메가 제곱이기도 하고 R분의 엠브이 제곱이다. 아, 너무 많이 갔나? 이렇게 할 때 W 오메가는 각속도잖아. 그래서 V는 R 오메가다. 이걸 이용하여 했는데 이거를 외우는 애가 참 이상한 애라니까. 방금 했어요. 이게 세타고 얘가 L이고 얘가 R이면 L은 R 세타고 얘가 시각에 따라 변하니까 미분하면 R은 일정하다면 d세타 디티잖아. 각의 변화가 일정한 요거를 오메가 각속도라 하고 얘는 길이의 변화니까 V잖아. 그냥 V는 R 오메가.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내 고삼 때 그전에는 힘들었는데 물리, 아, 수학까지 하고 나서 보니까 별 내용이 없더라라는 거 확인하고, 아, 모든 과목들이 이과 과목은 많이 연결됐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계산하는 거 주의해야 될 거, 요 길이가 일일 때만이 요게 d세타와 디엘, 디엘 d세타 같다는 거야. d세타 디티하고. 근데 요게 다르니까 놓고 풀어줘야 합니다. 자, 됐습니까?